Do you agree or disagree with the following statement? It is more important for families to have family meals together today. 라고 했을 때 이제 오늘날의 가족들이 더 서로 같이 식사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가, 이런 토픽이죠. 이거는 이제 우선 첫 번째 알아주셔야 될 거는 family meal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설명이 좀 더 쉽다는 거 알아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쉬운 쪽으로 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무슨 뭐 어머니의 집밥 이런 거는 그냥 실제로 드시고요. 토플에서는 살짝 이렇게 살짝 치워놓고 배민시켜 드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네, 시간이 많이 든다. 뭐 왔다 갔다 시간 맞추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준비하는 거 시간도 걸리고, 그리고 끝나고 치우는 것도 시간 걸리고, 다양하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제 스트레스 받는다. 만나면 자꾸 이상한 질문하죠. 결혼했니? 돈 모았니? 여자친구 있니? 등등. 이번에 중간고사 성적, 기말고사 성적, 뭐 어떻게 이번에 지원은 어떻게 했니? 어디 과로 했니? 등등. 아유, 힘들다. 그죠? 이런 것들은 쉽게 나열이 가능하단 말이죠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이 가족과 같이 밥을 먹을 때 오는 그 감동을 영어로 설명을 한다? 쉽지 않을걸요. 처음 한마디는 할 수 있겠지, 그래. 근데 그 뒤에 근거가 설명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한다? 실용적으로 간다. 어디서? 토플에서. 그래야 여러분들 실제로 가족들이랑 밥 빨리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맛있게. 아시겠죠? 점수가 나와야 가족이랑 밥도 맛있는 거야. 아시겠죠? 네.